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마트 알바생이고요. 얼마 전에 겪은 통쾌한 썰이 있어서 제보해봅니다. 저는 대형마트 치킨 코너에서 일을 해요. 아실 수도 있겠지만 튀김류는 튀긴 직후에 바로 포장을 해버리면 눅눅해져서 뚜껑 없이 전시를 하거든요. 그런데 한 아이가 코너를 돌아다니길래 좀 불안불안했는데 계속 앞을 서성이며 뛰어다니더니 결국 치킨 용기를 손으로 쳐서 용기가 떨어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와서는 어머어머, 어떡해? 아들, 너 이런 데서는 뛰어다니는 거 아니라고 했지? 쏟아진 치킨들을 용기에 대충 주워 담고는 다시 판매대에 올려놓고 그냥 가려고 하는 거예요. 치킨은 바닥에 떨어졌으니 당연히 판매할 수 없는 상태였고요. 그래서 저는 다급히 그 아주머니를 불러 세웠죠. 저기요, 이거 그대로 두고 가시면 안 돼요. 계산하셔야. 네? 제가 뭘요? 아니, 이거 치킨 방금 쏟으셨잖아요. 쏟긴 뭘 쏟아요? 그쪽이 보셨어요? 네? 아니, 아까 고객님 아이가 용기 떨어뜨렸잖아요. 아니, 진짜 이 사람 웃기네. 우리 애가 뭐요? 감히 마트 판매원 주제에 어디서 사람을 우롱해? 저는 거기서 너무 울컥했어요. 마트 판매원도 사람이고 제 소중한 직장인데 거기다 제가 거짓말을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애엄마가 저러니 애도 그 모양이지. 한 아주머니가 저를 도와주시더라고요. 뭐요? 당신 뭐야? 당신이 봤어? 애가 만지작거리는 거 당신도 봤잖아. 그래놓곤 사고 치니깐 눈치 보면서 몰래 담아가지고 판매대에 다시 올려놨지? 어휴, 저거 자기가 먹는다고 생각해봐. 아니, 애가 좀 다니면서 그럴 수도 있지. 당신은 안 그랬어요? 아휴, 부모가 저리 멍청하니 애도 멍청한 거겠지. 아이고, 애는 애니깐 그렇다 쳐도 부모는 어휴. 뭐라고요? 너무 웃긴 게 그 아주머니는 화도 안 내시는데 아이 엄마 혼자서 계속 화가 나선 고래고래 소리를 치시더라고요. 주변에 사람도 몰리고 해서 제가 마무리하려고 했는데, 손님, 저희는 매장에 CCTV도 다 있고요. 이건 판매할 수 없는 수준이라 계산을 해주셔야 합니다. 아니, 이거 뭐 어디 떨어뜨렸다고? 땅바닥에서 구른 것도 아니고 내가 바로 주워 담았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억지를 부리는 겁니다. 그런데 치킨 사줄 값도 없는 부모인가 보죠. 냅둬요. 저러다 시식코너에서 애 밥 먹이는 건 아닌가 몰라. 나중에 애가 잘 보고 배워서 도둑으로 크겠네. 잘 됐네. 그 아주머니의 말에 주변 사람들도 하나둘 나서면서 저런 부모들은 나중에 애가 차도로 뛰어가도 가만히 있겠지. 나 같으면 양심에 찔려서 그냥 못 가겠다. 아휴. 라며 아이 엄마한테 한마디씩 하더라고요. 결국 모든 사람에게 질타를 받자 아이 어머니는 엄청 부끄러워하면서 떨어뜨린 치킨 값을 계산했고요. 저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응? 아니에요. 내가 괜히 오지랖 부린 건 아닌가 몰라. 오지랖이라니요. 아주머니 덕분에 떨어진 치킨값도 무사히 받을 수 있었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고, 젊은 처자가 말도 잘해. 그래요. 힘내요. 저는 그 일이 상처이긴 했지만 잘 털어내고 아직도 알바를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다른 분들은 부디 저런 부모가 되지 않길 바래요. 아이 참, 내가 매보려다 그만 떨어뜨렸네. 미안해요. 이 정도는 넘어가도 괜찮죠? 아, 손님, 상품을 보니까 다시 전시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요. 내가 했다는 증거 있어? 네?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알바생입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사이다 썰을 들려드릴게요. 저는 백화점 명품 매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날도 평소와 같이 일을 하고 있었죠. 그러다 어떤 아주머니 한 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는 그때 다른 고객을 상대하고 있어서 간단히 인사만 드렸죠. 다른 직원 한 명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런데 한참 있다가 갑자기 퍽 하는 소리가 나서 봤더니 진열되어 있는 상품이 떨어져 있었어요. 범인은 그 아주머니셨죠. 근데 자세히 보니 그냥 떨어뜨리기만 한 게 아니고 가방을 얼마나 잡아뜯은 건지 가죽이 너덜너덜 하더라고요. 상품에 달린 버클도 떨어져 있었고요. 아이 참, 내가 매보려다 그만 떨어뜨렸네. 미안해요. 이 정도는 넘어가도 괜찮죠? 아, 손님, 상품을 보니까 다시 전시를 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서요.
응? 그래서 뭐요? 설마 뭐 내가 물어내거나 해야 하는 거예요? 진열된 상품이라도 정상 상품이어서 변상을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뭐? 어머 참, 떨어뜨리기만 했는데 무슨 상태가 심하다고? 그냥 떨어뜨리기만 하신 게 아니고 가죽이 다 우그러져 있어서요, 손님. 내가 했다는 증거 있어? 네? 내가 했다는 증거 있냐고? 증거 가져와봐. 이게 감히 직원 주제에 손님 알기를 우습게 알아? 아니라고 하면 아닌 줄 알지. 어디서 꼬박꼬박 말대꾸야? 손님이 오시기 전까진 멀쩡했던 가방이고 떨어뜨리신 것도 제 눈으로 봤잖아요. 근데 네 눈으로 보면 뭐 어쩔 건데? 내가 오기 직전에 누가 만져서 훼손된 거겠지? 손님, 저희 매장에 CCTV도 있어요. 야! 내가 도둑이야? CCTV를 왜 봐? 너 이거 명예훼손이야. 알아 몰라? 콩밥 먹고 싶어? 계속 말씀을 좋게 좋게 드려도 꼬투리만 잡으시고 점점 언성이 높아져서 결국 매니저님이 오셨어요. 고객님, 실례지만 무슨 일이십니까? 당신이 매니저야? 하, 참, 내가 저것 때문에 지금 얼마나 시간 낭비를 했는지 알아? 네, 고객님. 우선 진정하시고요. 상품이 훼손된 것에 대해서는 책임 소재가 확실하시기 때문에 변상을 하셔야 합니다. 야! 직원 교육 잘못 시킨 것부터 당장 사과 못해? 알바하는 애도 정신 못 차리더니 매니저가 저러니 직원 교육이 안 되지? 그 아줌마가 미친 듯이 막말을 하는 동안 제가 상대해드리던 손님분께서 고생 많다며 증거가 필요하면 증언해주겠다고 경찰에 신고를 해주셨어요. 내가 훼손한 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그리고 DP된 거면 이거 짝퉁 아니야? 고객님께서 상품을 떨어뜨리셨다고 저희 직원에게 이미 들었습니다. 또 DP된 상품은 정상 상품을 DP하는 것이기에 진품입니다. 진품이고 뭐고 그러니까 이 멍청한 거사! 고작 내가 떨어뜨린 것 가지고 가죽이 훼손되겠냐고! 신고자분, 신고하신 매장 여기 맞으시죠? 그러는 사이 경찰분이 오셔서 저희는 상황 설명을 대충 드렸죠. 아니, 경찰 양반! 저 기집애가 지금 하지도 않은 일 가지고 사람 모함하는데 저건 명예훼손 아니에요? 여기 CCTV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그렇게 CCTV를 돌려보니 가관이더라고요. 아주머니가 전시된 가방을 들고 이리저리 매보더니 자기가 들고 온 보온병을 억지로 구겨놓고 있더라고요.
선생님이 매시면서 훼손되는 모습 확인되네요. 소가죽인데 뭐가 저렇게 쉽게 잘 망가져? 이거 명품 아니고 순짝퉁 아니야? 사기꾼들이네. 선생님, 정 그러시면 직원분께 요청하셨어야죠. 자꾸 그러시면 지금 하시는 진술들 불리하게 작용하십니다. 그랬더니 아주머니가 혼자 중얼거리더라고요. 참나, 물건이 얼마나 들어가는지 봐야 할 것 아니야. 매니저분은 이제 어떻게 하시길 바라십니까? 사과는 필요 없고 변상만 받고 끝내겠습니다. 아이고 참, 지들끼리 북치고 장구치고 웃기고 앉아있네. 누가 내준대? 내가 그걸 왜 내? 지금 변상 안 하시면 저와 서로 가셔야 합니다. 참나, 더러워서 내가 내고 말지. 얼마야? 네, 고객님. 원가 319만 9천 원 되십니다. 뭐? 무슨 이 조그만한 게 그렇게 비싸? 몇 없는 제품이기도 하고 가죽 질이 최고급인 제품입니다, 고객님. 아, 참. 6개월 할부로 결제. 네, 고객님. 고객님, 체크카드이신데요. 그럼 알아서 일시불로 해! 결국 그 아주머니는 엄청난 값을 일시불로 치러야 했죠. 퇴근하고 집으로 가는데 발걸음이 얼마나 가볍던지. 다들 진상 조심하세요.
지덕이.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나랑이입니다. 얼마 전 정말 화나는 일을 겪었는데요. 저희 반에는 집이 좀 사는 친구가 있었어요. 단비는 말을 할 때나 행동할 때 자기가 부자인 걸 많이 티를 내는 친구였어요. 아, 오늘 바이올린 강습 있어. 완전 귀찮아 죽겠네. 우와, 진짜? 나는 피아노 다니는데 바이올린은 어때? 재밌어? 야! 어디 바이올린이랑 피아노를 비벼. 피아노는 니네 같은 서민들도 배울 수 있는 거고 바이올린은 강습비가 얼만지나 알아? 아니, 난 그냥 재밌냐고 물어본 거잖아. 항상 어떤 말을 해도 모든 주제를 이런 식으로 돈이랑 연관짓는 친구 때문에 저희는 다 그 친구랑 대화하기를 꺼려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며칠 전에 비가 내렸잖아요. 학교 갈 때 깜빡하고 제가 우산을 안 챙겨가서 엄마한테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을 드렸는데요.
야, 너 왜 집에 안 가고 있어? 어? 나 우산 안 가져와서 엄마가 가져다 주시기로 했어. 그래? 나돈데. 그럼 우리 같이 틱톡 찍고 있을래? 틱톡? 좋아. 그렇게 저희는 틱톡을 찍으면서 각자 엄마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몇 분 후. 김단비! 어휴, 너는 우산도 안 챙겨와서는 엄마를 이렇게 고생시키니? 얼른 가자. 나랑아, 많이 기다렸지? 가자. 각자 엄마가 오셔서 가려고 하는데 김단비, 너는 뭐 저런... 엄마가 학교에서 친구 사귈 때 그리고 제 엄마가 가방이 조개. 단비네 엄마가 단비를 엄청 혼내시더라고요. 잘 안 들렸지만 단비가 안 됐다고 생각하고 엄마랑 같이 하교를 했죠. 그런데 다음날 단비야, 집에 잘 들어갔어? 단비야? 내 말 못 들었어? 아, 말 시키지 마. 뭐? 갑자기 왜? 우리 엄마가 너랑 놀지 말래. 갑자기 그런 소리를 들은 저는 벙쪄서 아무 말도 못했죠. 그런데 울 엄마가 그러는데 니네 엄마 가방 그거 짝퉁이래. 너 같은 애랑 다니면 같은 취급당한다고 절대 절대 같이 다니지 말라고 했어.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말 시키지 마. 그리고 제 엄마가 가방이 조개. 단비네 엄마가 그때 하셨던 말이 저희 엄마 가방 이야기였나 봐요. 저희 집은 단비네처럼 넉넉하진 않았거든요. 뭐야? 나랑이 왜 울어? 너랑 싸운 거야? 아, 몰라. 저런 거지랑 이제 안 다녀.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거지라니. 쟤 엄마 가방 짝퉁이래. 개웃기지? 그니까 니도 저런 애랑 놀지 말고 가자. 그렇게 그 친구도 가버리나 했는데 야! 가방 비싼 거 들고 다니면 뭐해? 니네 엄마는 완전 못됐잖아. 뭐? 너 지금 말 다 했어? 아니, 말 다 안 했다. 마음만 못됐냐? 얼굴도 완전 무서워. 니네 집 놀러 갈 때마다 아줌마 무서워서 가기 싫어. 나랑이 엄마는 얼마나 친절하신 줄 알아? 야! 우리 엄마가 뭐 어때서? 너 우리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일러. 그리고 너도 니네 엄마랑 똑같아. 저번에 바이올린 가지고도 나 무시했잖아. 그건 바이올린은 아무나 못 배우는 게 사실이니까 그런 거지. 너 사실 내가 부자인 게 부러워서 그렇지? 뭐? 사실은 하나도 안 부러워, 멍청아. 돈으로 사람 무시하지 말고 너나 잘해. 그렇게 그 친구 덕분에 기분이 상하지 않았고 단비는 친구가 없어서 요즘 혼자 다니고 있어요. 그리고 잘 살진 않지만 전 저희 엄마가 너무 좋아요.